위증교사 결심 공판이 다음 주 월요일에 있습니다. 사실 이 사건은요, 공범이 이미 혐의를 인정했고 녹취까지 못 남아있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한 사건으로 평가가 되죠. 그 녹취 일부 다시 듣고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너는 봐줄게. 그 이재명이가 한 걸로 하면 봐주자.
네.
이런 방향으로 좀 정리를 그때 했던 걸로 내가 기억하고, 주로 내가 타겟이었던 거.
네.
그냥 있는 대로 막 어차피 세월은 다 지났잖아요. 뭐 아니 뭐 거짓말할 필요는 없고.
글쎄, 너무 오래돼서 뭐 기억도 뭐 사실 뭐 크게 저기 기억도 잘 안 납니다. 사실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 필요하신 부분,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이 매우 정치적인 거래가 있는, 그러니까 뭐 그런 사건이었던 걸로 기억된다 정도.
예, 예, 예,
이게 좀 전체적으로
예.
한번 얘기를 해주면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어떤 식으로 방향을 이제 잡았으면 좋겠다 해주시면,
그러시죠. 예, 근데 제가 얘기해 놓은 내용들 있으니까 그거 한번 보십시오. 한번 보시고요.
예, 해주시면 제가 거기에 맞춰서 뭐.
예, 예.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민주당 지도부는 이것도 지금 짜깁기 된 거다라고 주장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있는 그대로 얘기해달라고 한 것뿐이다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번에 공직선거법 위반 구형 징역 2년 맞추셨잖아요.
네네.
네. 이번에도 좀 구형을 맞춰주신다면 예상을 좀 해주세요.
이번에 더 쉽게 맞힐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제가 봤을 때 99.9% 검찰은 징역 3년 구형할 겁니다.
징역 3년이요?
네네. 왜냐하면
선거법 위반보다 더 구형이 더 세네요?
위증교사죄가 선거법, 공직선거법하고 그 형량은 똑같아요. 법정 최고형은 5년인데 양형 기준이 달라요. 양형 기준이 공직선거법은 그 가중 요소가 있을 때 2년까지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데 위증교사죄는 가중 사유가 있을 때에는 3년까지 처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거의 99% 검찰에서는 징역 3년을 구형할 것이다.
네.
왜 그러냐면 가중 요소를 크게 세 가지 들고 있거든요. 첫 번째, 위증보다 위증교사죄를 더 강하게 처벌합니다. 제가 판례 같은 것들 쭉 사례를 찾아봤더니 위증한 사람보다 거의 99% 이상이 위증을 교사한 사람을 더 강하게 처벌했어요. 왜냐하면 위증보다 위증을 교사한 것이 더 나쁜 거기 때문에 위증을 교사한 사람이 그 위증으로 인해서 실질적인 이익을 보는 사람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위증교사 더 강하게 처벌하고요.
네.
그다음 두 번째는 피지휘자에 대한 교사인데 이재명 당시 경기도지사와 김모 씨 사이의 관계는 넓게 보면 피지휘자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재판 결과인데 저런 그 김모 씨의 저 위증으로 인해 가지고 유죄가 나올 게 무죄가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 김 씨의 위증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필요 없는 거였다라고 하면은 이재명 당시 경기도 지사가 지사씩이나 돼가지고 저런 밑에 있는 사람한테 진짜 말도 섞지 않은 그 채통 떨어지는 그런 사람한테 저렇게까지 부탁하고 애원하는 이야기하면서 위증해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겠습니까? 그만큼 김모 씨의 그 위증이 중요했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그 결과로 유죄가 나올 사건이 무죄가 나왔다는 이야기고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네.
우리나라 선거가 왜곡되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그때 유죄가 나왔으면 지금 이재명 대표는요, 그 당시 경기도지사 그때 딱 떨어졌을 거고요. 그다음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지금 저런 정치인 행세 자체를 갖다가 하지 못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가중 요소가 차고도 넘치는데 그 양형 기준에서 그 이야기하고 있는 그 3년을 구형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최근 5년 동안에 위증교사죄 가지고 그 처벌을 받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걸 갖다 제가 찾아봤더니 실형을 받은 사람의 비율이 76.3%였어요.
그렇군요. 네. 예. 통계군요.
통계로.
예.
그다음에 벌금 받은 사람은요, 23.7%밖에 되지가 않았어요. 그런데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는, 저 위증죄는 역대급 위증교사죄이기 때문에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봤을 때 그 판결이 나온다고 했을 때 실형이 나오지 않을 방법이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갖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결과를 지켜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랜 법조 경력의 정법전 정혁진 변호사님이 시청자 여러분, 저번 그 선거법 위반 구형도 맞추셨어요? 다음 주 월요일에 이 위증교사 사건 검찰 구형이 나오는데 징역 3년을 지금 예상해 주시면서 통계를 말씀 주셨습니다. 위증교사 사건에 대한 그동안의 통계를 쭉 보면 실형이 70%가 나오더라. 그렇기 때문에 실형이 안 나올 수가 없다. 이런 말씀 주셨는데 자, 월요일에 한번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시죠. 차재원 교수님, 선거법 1심 선고가 지금 11월 15일로 잡혀 있습니다.
예. 예.
자, 위증교사 사건 다음 주 월요일에 결심 공판 있고 또 이제 선고가 언제나 할지 발표하겠죠.
예. 예.
그런데 자, 법조계에서는 이런 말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참 그 판사들이 이재명 대표의 그 사건 1심 선고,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그래서 좀 누가 먼저 할까? 나 좀 안 하면 안 될까? 좀 미루면 안 될까? 이런 얘기들도 하더라고요.
사실 그런 이야기 자체가 나온다는 것 자체가요, 저는 상당히 좀 부적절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법원 내에서 그런 소문이 돈다는 것 자체가 이 재판을 임하고 있는 재판부의 그만큼 심리적 압박감이 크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예.
그럴수록 그만큼 또 이 상당히 국민의 관심도 크고 또 무엇보다도 향후 대한민국의 지금 나아가는 방향에 있어도 미치는 영향이 크잖아요. 그것이 유죄든 무죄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마 판사들께서 저는 아마 자신들의 여러 가지가 그러니까 지금 업무 처리 속도 뭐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뭐 서로 눈치를 보고서 저는 뭐 이렇게 판결을 미루고 하는 부분들은 아마 저는 이 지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그냥 소문으로만 그치길 바랄 뿐입니다. 앞서 말씀하셨지만 사실은 지금 이재명 대표 이 지금 위증교사 이 부분은요. 사실은 이것이 그러니까 만약에 유죄가 된다고 한다면, 유죄 만약에 그러니까 이 판사가 그렇게 이 마음을 굳힌다고 한다면 저도 형량은 상당히 높을 거라고 봐요.
네. 아,
그것은 전체 대한민국 전체의 지금 정치 질서에 미치는 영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만약에 유죄라고 한다면 저는 가벼운 형이 나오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러나 또 지금 판사 입장에서는 이것이 위증교사가 아니다고 판단하면 또 무죄로 할 수 있을 겁니다만, 그러나 만약에 유죄라고 한다면 저는 그 파장이 상당히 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